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구월의 가을의 계절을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태풍과 폭우, 침수 등 여러 아픔과 고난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각 사람의 삶을 지켜주시고 붙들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올가을에는 모든 아픔과 상처와 잊혀질 정도로 풍성한 은혜가 각 가정마다 넘쳐 흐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을 회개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보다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았던 삶을 고백합니다. 마음으로는 원하나 몸이 약하여 순종하지 못했던 저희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살아, 사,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 재단을 위해서 기도합나이다. 지난 코로나 기간 동안 움츠렸던 신앙이 중보 기도회를 통하여서 기지개를 켜는 계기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의 믿음들이 어려움 중에서도 주의를 성수하고 말씀을 사모함으로써 교회 재단들을 부흥시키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기적을 내, 만들어냈던 것처럼 저희들도 온라인 시대에 현장 예배를 사수함으로써 더 놀라운 부흥을 만들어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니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나이다. 특별히 대한민국 미래의 세대가 점점 줄어가는 시대적 상황 속에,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한국교회가 젊은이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며 그들의 고민과 진정으로 이해하고 돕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해결책을 내놓고 솔선수범으로 행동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며 각종 사회 문제를 위하여 애통하며 기도하는 공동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릴 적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그들의 인생이 터닝 포인트가 되게 하시며 완전히 거듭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방향과 목표가 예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재설정되게 하시고 믿음을 따라 한 걸음씩 내딛는 도전들이 주께서 축복하시고 닫힌 문이 열리며 좁은 길이 확정되어지는 기적과 같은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국내외에서 해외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눈물로 뿌린 씨앗들이 열매를 맺게 하시고 타지에서 사역할 때에도 말할 수 없는 고난으로 인하여 남몰래 눈물을 흘리며 주의를 감당할 때도 있지만 십 년, 이십 년 뒤를 바라보았을 때 삼십 대, 육십 대, 백 배를 결실을 맺어줄 수 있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오늘도 묵묵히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와 이 선교사 일을 생각하여 주시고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십일월 선교도 함께 하시며 모든 뜻 가운데 이루어질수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실 서형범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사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드러내게 하시오며 말씀이 선포될 때 저희들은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역사했을 때 우리의 마음이 활짝 열려서 삶의 변화로 나타내게 하시오며 오늘도 예배 가운데 풍성한 은혜도 저희 심령을 촉촉히 적셔, 적셔주실 것을 기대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